아유, 사과씨 다 드러내야지. 아유. 재미난 농장 운영을 즐겨보세요. 롤레. 음성 가이드 좀 바꿔줘라. 작물을 다섯 번 획득하세요. 아니, 이게 게임을 하는 건지 농사를 하는 건지. 아유, 힘들어. 아유. 그렇다면 성장 부스터를 사용해보세요. 아유, 그래야겠다. 광고 재생. 아유, 답답해. 뭐야, 직접 할 수 있는 건가? 아이, 쉽네. 이제 농사를 해보세요. 아, 기다려봐. 광고 재밌네. 광고 재생. 오, 이번엔 틀린 그림 찾기 게임 광고인가? 오, 다 깼다! 자, 이제 진짜 농사를 시작해보세요. 아, 재밌네. 광고 재생! 아, 재밌는 게임이 많네. 광고 재생. 이, 이제 밭일을 좀. 아, 딱 한 번만. 광고 재생. 더 이상 시청할 광고가 없습니다. 아, 왜? 자, 자, 이제 농땡이 그만 피고 농사하세요. 아, 어쩔 수 없지. 오! 새들이 옥수수를 싹 다 털어갔습니다. 아니, 이딴 게 게임이냐고. 아, 다른 게임 하고 싶다.